여러분, 은솔입니다. <coughs> 오늘은 제가 반모자들 소개를 준비해왔는데, 일단은 가온이랑 다음 언주 언니 푸사도 맞췄죠, 저랑. 그 다음은 예원 언니입니다. 자, 그 다음 린페인트 언니, 린 언니입니다. 진짜 그림 잘 그리고요. 이거 푸사로 해놨어요. 진짜 그림 짱입니다. 금손. 한비입니다. 그 다음 지금 제가 사랑하는 반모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. 다음 리지 언니, 리지 언니입니다. 그 다음 유린 언니. 유린 언니는 제가 반신 걸었어요. 그 다음 멍 언니입니다. 멍 언니. 언니 진짜 착해요. 살짝. 오. 그 다음은 센티 언니. 센티 언니. 그 다음은 지니입니다. 지니. 원래는 땅콩이었어요. 이것은 띠우 언니입니다. 띠우 언니. 띠우 언니도 좋아요. 그 다음은 유은 언니. 진짜 버실도 잘 만들고 목소리도 엄청 이뻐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은 리우입니다. 와, 반모자들이 이렇게 많았다니. 리우도 버실 잘 만들고 이뻐요. 그 다음 율빈 언니. 율빈 언니. 율빈 언니도 액계인데 너무 <clears throat> 액조도 잘하고 편집도 정말 잘해요. 그 다음은 유엘 언니입니다. 유엘 언니. 유엘 언니입니다. 유엘 언니도 사랑해. 그 다음은 민트소시 언니입니다. 언니가 편집도 잘하고 무연공도 엄청 이쁘게 올리고 그래요. 그 다음은 <clears throat> 보을이입니다. 보을이.
아, 반모자가 너무 많다. 그 다음은 감귤 오빠입니다. 감귤 오빠. <clears throat> 이 오빠는 살짝 모르겠어요, 일단. 그 다음은 솜찌입니다. 솜찌는 진짜 종이 스퀴시 진짜 잘 만들어요. 잠깐만. 있다. 그 다음은 식빵 언니입니다. 연두 언니도 있어요. 이거 연애모포실이 진짜 재밌어요. 진짜. <clears throat> 목소리도 이쁘고. 이제는 후추 언니입니다. 후추 언니. <clears throat> 잠깐만. 그 다음은 서린이입니다. 서린이. 그 다음은, 이거는 예원 언니 부계예요. 예원 언니 부계. 이거는 제 실친입니다. 실친이에요, 실친. 뭐라고 썼는지 봐보죠. 아무튼 이렇게. 자, 반모자 소개 끝이고요. 자, 그러면 안녕.